길 막지 말고 좀 비켜줄래? 너랑 얘기하기 싫다고. 내가 왜? 내가 왜 너랑 얘기해야 되는데? 내 말 안 들어보고 먼저 친구하지 말자고 한 건 너 아니야? 이제 와서 왜 나랑 얘기하고 싶은 건데? 다른 애들이 하는 말 들어보니까 내가 훔친 거 아닌 것 같아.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해봤자 달라지는 거 없어. 나도 내 말 안 들어주는 친구 필요 없으니까. 야, 미안하다고 하면 다냐? 네가 확실하지도 않은 걸로 소문냈잖아. 내가 네 물건 훔쳤다고! 다른 애들이 복도 지나갈 때마다 나보고 뭐라는 줄 알아? 도둑 새끼래. 내가 왜 그런 말 들어야 되는데? 어? 그거야 모르는 거지. 네가 소문 내놓고 내 앞에서만 아니라고 하는 건지 어떻게 알아? 왜 억울해? 내가 지갑 훔친 거 아니라고 했을 때 네가 똑같이 말했잖아. 네가 훔쳐놓고 내 앞에서만 아니라고 하는 건지 어떻게 아냐고. 기억 안 나? 야, 왜 아무런 말도 안 해? 말 좀 해봐. 아까 말 잘하더니 왜 지금 아무 말 없는데?